할렐루야. 우리 행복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 찬양합니다. 행복 찬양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이것이 행복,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멘. 하나님의 사랑 주만 바라볼지다 한번 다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사랑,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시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예배를 드리오니 받으시고 축복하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은혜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만 말씀하시고 은혜 되게 해주실 것을 믿사옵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누신 말씀 피피티 있어요? 아직? 말씀이 있어요. 말씀이. 네, 말씀이 있습니다. 어, 쭉 내려주세요. 네, 더 내려주시면 성경봉도 있습니다. 자, 창세기 십육 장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있습니다. 어, 한음성으로 구약성경 십구 쪽에 있는데 한음성으로 한, 어, 구약성경입니다. 한음성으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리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네. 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또 잘 아는 말씀이시지요. 여러분 하갈, 이때만 해도 종이 있었던 시대지요. 종이 있다 보니까 어때요?
참 힘들었을 것입니다. 종으로 사시는 분은, 그죠? 누구의 지시를 받고 누구의 말씀을 따라야 되고. 그런데 여러분 여, 이 여종 하갈, 사래의 여종 하갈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아시죠? 아브라함과 사래가 자녀를 못 낳니 어떻게 됐어요? 네가 어, 하갈 내 몸 여종에게 들어가서 아들을 낳아라 그랬더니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이스마엘을 낳으니까 어떻게 돼요? 학대를 시작하는 거예요. 저건 자녀도 못 낳았으면서. 옛날 조선시대 그 드라마 같은 거 사극을 보면 어때요? 이 본처가 자녀를 못 낳으니까 첩을 얻어왔어요. 첩을 얻어왔는데 자녀를 낳으니까 본처를 이 첩이 어떻게 해요? 구박을 하는 거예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첩이라고 해야 되나요? 몸종인데 첩이 돼버려가지고 그렇게 된 거니까. 그죠? 여러분 조선시대의 왕비도 어땠어요? 이 왕비도 응? 후첩들이 있어가지고 왕비가 자녀를 못 낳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왕비도 바뀌게 되고, 그죠? 중전이 바뀌게 되잖아요. 어느 순간. 그리고 이 왕이 죽었을 때 어떻게 돼요? 아들을 낳아서 그 아들이 왕이 된 어머니는 살아남지만 나머지는 다 죽거나 아니면 궁궐 밖으로 나가 쫓아 나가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런 걸 볼 때 참 그런 이야기를 보면 아, 자녀의 힘이 정말 크구나, 이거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어때요? 아유, 우린 딩크족이에요. 자녀 안 나요. 이러는데 하, 참 그래요. 또 어제 어, 또 이런 얘기하면은 또 어, 뭐 정치 목사네 이럴 수 있는데 어제 퀴어 축제를 또 서울시 광장에서 하고 반대쪽에서는 반대편을 했어요. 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처음으로 복 주신 게 어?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뭐 이런 것들인데 결혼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그럴 수 있나? 그죠? 여러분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결혼도 해야 되고 자녀도 낳아야 되고 하면서 하나님의 첫 번째 축복은 생육하는 거, 자녀를 낳고 자녀를 키우고 자녀를 다스리고 또 세상을 정복하는 그런 거인 줄 믿으시길 바라요. 물론 정복하다는 게 우리 말로 어감으로 해서 그렇지 조화를 이루면서 함께 잘 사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여러분 정말 제가 이 하갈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사람이다. 그리고 하갈을 보면서 제가 한 가지 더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이름을 정말 잘 지어야 되겠다. 이름을. 하갈이라는 뜻이 도망치다라는 뜻이거든요. 이름 자체가. 응? 도망치다, 도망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 어때요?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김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합니다. 이런 얘기잖아요. 도망하는 사람은 어때요? 계속 도망해 가요. 이스라엘 이제 사람들의 얘기를 해요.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 이스라엘 사람인데 유대인인데 애굽 사람이 어? 자신의 그 여종이 되었을까? 그 성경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복의 근원이 되기 위해서 말씀을 따라 쫓아갈 땐 괜찮은데 점점 어려워지니까 기근이 심해지니까 남방으로 갔는데 결국 애굽까지 갔거든요. 그 애굽에서 만난 거예요. 이 하갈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그 이름처럼 도망하는 걸 좋아하고 얼마나 저기를 했으면 유대인 밑에 이방 민족의 종으로 들어갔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야, 이, 이 하갈이라는 여인의 인생이 참 쉽지만은 않았었겠구나. 어? 참 어떻게 했으면 도망을 하고 어떻게 했으면 그 잘 산다고 해서 애굽으로까지 아브라함이 뭐 기근을 피해서 갔는데 거기서 살기가 어려워서 또 도망을 쳤는데 유대인 사람에게 갔는가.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이 하갈이라는 이 여인의 삶 자체가 얼마나 고단한 삶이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해 도망간다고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구 절에 보니까 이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하갈에게 뭐라고 해요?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아유, 말도 안 되는 일 아니겠어요? 여러분 어때요? 아이, 그 사람 말 듣기 싫어서 도망쳤는데 아, 다시 들어가려니. 여러분 이때요, 종이요 도망갔다가요 다시 들어가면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사실은요, 종은 여러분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오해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종은요 사고 팔 수 있는 물건의 개념이었어요. 아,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예? 핸드폰도 요즘에 당근 나라가 잘 돼 있어가지고 어때요? 핸드폰 있으면? 핸드폰 있으면 이거 그냥 저기 하잖아요. 당근 마켓에다 올려서 팔고 중고나라에 옮겨서 팔고 번개장터 뭐 이런 데 올려서 파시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종이 마음에 안 들면 갖다 이 사람이랑 바꿀 수 있는 그런 물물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존재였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사극을 봐서도 알지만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어떻게 돼요? 살려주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때려 죽이던지 굶겨 죽이던지, 그죠? 그런 거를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종들은 어때요? 다시금 자기 주인에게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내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 수에 복종하라. 여기서 말하면 순종이 아닙니다. 복종하라고 합니다. 네 생각 빼. 네 뜻대로 살지 마. 지금까지 네 뜻대로 살았다면 이제 그러지 마. 복종해. 네 생각 필요 없어. 명령에 복종해. 네 뜻이 아니야. 네 삶이 아니야. 너는 종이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자가, 여호와의 사자가 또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사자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한다. 또 축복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 그 수에 복종하는데 네 씨를 크게 번성해 준다니 이게 남자한테 하는 말이지만 여자한테까지 해주셔요. 이게 말이나 되는 거냐고요. 아브라함한테 우리가 어때요? 이 예수님의 시대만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오병이어 기적이었을 때 먹은 남자 수만 계수했지 여자나 어린아이는 계수하지 않았었잖아요. 그런데 하갈에게 더더구나 몸종에 애굽 사람에게까지 그런 얘기를 하나님이 하셨다고요? 놀랄 노자죠. 그래서 사자가 또 말씀하셔요. 아들을 낳을 건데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다. 이스마엘의 뜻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다. 음. 그러자 어? 그 아이가 어떤 삶을 살지 얘기를 합니다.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치며 그 모든 형제와 대항하면서 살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자 십삼 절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결국 하갈은 도망치다라는 뜻인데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여호와 로이, 하나님이 나를 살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함께 하시는구나를 깨닫고 어떻게 됐어요? 다시금 아브람 사래의 몸종으로 다시금 들어가게 되죠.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을 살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깨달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은 첫 번째로 내가 어려움에 있을 때 나를 만나시는 하나님이신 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아무리 그의 이름이 도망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하갈일지라도 어떻게 여러분 도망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막말로 얘기해서 아브라함이 가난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사래가 가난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자신의 물건이나 마찬가지인데 없어졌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옛날에 그 옛날이 아니죠. 몇 년 전에 그 추노라고, 그죠? 종을 잡으러 가는 그 추노 같은 사람들이 있었다고 역사적으로도 있긴 있더라고요. 추노라고 있었잖아요. 추노? 그죠? 아, 우리 목사님은 드라마를 옛날에도 많이 봤나 봐 이러는데 저는 사극이고 현대극이고 아무거나 다 잘 봅니다. 어, 그러면서 설교에도 접목을 시키고, 그래서 색, 그거를 보고 이제 또 역사책도 많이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역사책도 보고 있어요. 추노, 만약에 이때도 추노로 잡아올 수 있었는데 어떻게 해요? 자기 발로 다시금 들어가게 되잖아요. 하나님이 자신이 어려웠을 때 만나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아들을 주신다고 하면서 그 이름 그대로 어떻게 해요? 내 고통을 들으셨다. 하나님이 내 고통을 들으시고 나의 상황을 아시고 하나님은 나를 만나주시는 분임을 깨닫고 다시금 자신의 주인 사래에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어렵고 고난이 되고 힘들고 앞도 막혀있고 뒤도 뭔가 쫓아온다고 했을 때, 사면초가의 삶을 살 때 여러분 하나님께 무릎 꿇으시면 하나님은 만나주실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부탁을 드려요. 하나님이 그렇게 사면초가의 환경을 만들고 내 삶이 사방으로 막혀있기 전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은 복종을 요구하십니다. 네 뜻 아니야. 내 뜻대로 좀 살아. 내가 하는 대로 이끌으려 와. 내가 말하는 대로 가. 내 뜻이야. 네 삶은 내 예수 그리스도, 내 독생자 예수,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피와 모든 물을 쏟기까지, 생명을 바친까지 너를 구원한 핏값이야. 그렇기 때문에 너는 나의 귀한 자녀도 되지만 핏값으로 산바되었으니 어떻게 해요? 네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야 돼. 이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 절에 보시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장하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하갈은 또 그의 이름처럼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자신의 주인 사래에게 돌아갔어요. 왜요? 하나님이 자신을 살핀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어렵고 아니면 지금도 어렵고 진짜 앞뒤가 다 막힌 상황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를 돌보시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살피시기 때문에, 여호와 로이시기 때문에 내 뜻이 아닌, 이제는 잠깐 내 뜻을 멈추고 내 힘을 멈추고 내 계획을 멈추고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있는 것처럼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시며 하나님을 순간순간, 아니 매일매일 만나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길 바라요. 지금 보면 이스마엘 이 이름대로 되면서 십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됐어요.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역사적으로 보면 에이 잘 갖다 붙이시네 하는데 중동의 상황을 한번 보시라고요. 중동의 상황. 그죠? 중동 어때요? 오페크라는 그런 기업이 돼 있고 그런 공동 석유 생산 증산 그 나라가 돼 있지만 어때요? 그들도 이슬람 문화에 있는 사람들도 어때요? 아브라함이 자신의 조상이라고도 하고 또 예수 믿는 사람도 아, 아브라함이 조상이라고 하는데 유대인도 조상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 한 신 아니냐 그런데 아 너무 틀려요. 말씀은 비슷한 것 같고 어떻게 하면 아브라함을 조상이라고 하는 것까지는 비슷한데 실제적으로는 틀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때요? 유대인과 어? 이 들나귀 같은 이스라엘 이, 그 이슬람 국가의 사람들과 계속 대항하잖아요. 전쟁을 했었잖아요. 지금은 많이 조용해졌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문에 조용해졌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모든 사람을 치는 중동의 그 이슬람 국가의 사람들 또 어때요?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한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한 것처럼 아 정말 이루어지는구나. 이런 말씀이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졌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만나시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 이천이십이 년도 표처럼 하나님을 경험하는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가 순종할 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요. 내가 만나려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만날 수 있습니다. 아니 오늘 본문을 보면 아니 하갈이 도망쳤을 때 만났잖아요.
그의 삶을 하나님을 돌보셨기 때문에, 그것처럼 우리 삶을 돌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더 빨리 만나주실 거란 말이에요. 아, 나에겐 그런 응답이 없었고 하나님 볼 수가 없었는데요. 아니에요. 여러분 주변 환경을 뒤돌아보시면 정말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도망을 치던 하갈의 인생에서 여호와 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깨달아서 다시금 자신의 몸종으로 자신을 다시금 사래 여주인에게 돌아간 것처럼 여러분 정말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 우리 삶에 고난이 있을 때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체험하셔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늘 복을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쟁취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간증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도망자 하갈에서부터 그의 삶을 돌보시면서 하나님 그를 살피시고 그의 고통까지 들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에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체험하며 그 하나님을 간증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이 하갈을 살피신 것처럼 나를 살펴주셔서 정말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그 은혜에 감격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교통하심이 여호와 로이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그 가문과 이 교회, 이 지역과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전파되는 온 열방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